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동원입니다. 먼저 저의 첫 정규 앨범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 쇼케이스를 찾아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의 앨범과 어, 음악적인 이야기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많은 이야기들 준비했으니까요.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저는 사실 리허설 때부터 정동원 군을 봤는데 사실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귀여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코트를 걸치고 나온 모습에서 뭔가 이게 분위기 있는 청년의 느낌도 나서 굉장히 놀랐는데요. 우리 멋진 정동원 군과 포토타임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를 잘 주시고요. 자, 중앙부터 바라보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바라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정규 앨범입니다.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에서 굉장한 긴장감도 갖고 정말 잘하고 싶은 욕심도 갖고 있을 텐데요. 결연한 눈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시간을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왼쪽 바라볼까요? 네, 정말 배우 같은 느낌도 들죠. 카멜색 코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역시 트레이드 마크, 예쁘고 정말 상큼한 우리 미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네, 헤어스타일도 그렇고요. 이 지, 기, 짙어가는 가을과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손인사 한번 할까요? 네, 그리고 우리 우주 총동원, 우리 팬들을 향해서 네, 사랑의 하트 한번 보내겠습니다. 자, 가운데 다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오랜 시간 많은 팬들의 응원 속에서 성장하고 있는 정동원 군인데요. 다시 한번 손인사로 가운데 바라보면서 인사해볼까요? 그리고 특유의 어, 밝은 웃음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정동원 군과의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자, 첫